나와 다르다고 틀렸다고 하면 독선적이라고 하고, 그리고 나랑 다르다고 지적하는 어른을 이제 꼰대라고 부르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절대적인 기준이 없이 다양성을 인정하는 세계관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이 틀린 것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구원의 길은 다양하지 않고 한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원받는 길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오직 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세상은 다양성의 눈으로 보더라도 복음은 오직의 시작을, 오직의 시각을 갖는 것이 올바른 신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성의 세상 속에서도 복음을 오직으로 믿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오직으로 믿어야 할 이 복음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복음을 오직으로 믿어야 되는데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붙잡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첫 번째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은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과 같은 사회운동의 리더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 같은 신비주의 능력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예레미야와 같은 박애주의라, 박애주의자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선지자 같은 율법주의자라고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의 대답을 듣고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에게는 세례 요한, 엘리야, 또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모습도 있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본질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관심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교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는지에 대해서 예수님 관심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는가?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겁니다. 지금도 많은 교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예수님을 세례 요한처럼 믿으면서 정치적, 사회 운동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있고요. 또 예수님을 엘리야처럼 믿으면서 능력, 은사, 방언을 강조하는 신비주의 신앙생활하고 있고, 또 예수님을 예레미야처럼 믿으면서 구제하고 봉사를 강조하는 박애주의 신앙생활하고 있고, 또 예수님을 선지자처럼 믿으면서 경, 경건과 성결을 강조하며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율법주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번째 질문했어요. 그러면 사람들 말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 중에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교회 들어올 때마다 저 문 보면 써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중요하거든요. 이 대답을 들은 예수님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 또 엘리야, 예레미야, 또 선지자가 아니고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 선지자 되시고, 예수님은 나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 제사장 되시며, 예수님은 나에게 사탄을 이기는 권세를 주신 참 왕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라는 고백이며 성경의 핵심 요약이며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 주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반대로 사탄의 세력은 결박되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환경의 문제로 인해서 또는 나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불신앙적인 생각이 나를 자꾸 사로잡으려 할 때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둘러싼 모든 어두움의 그늘들은 파도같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목요일과 금요일 대구에 내려갔다 왔거든요. 리더 수련회가 있어서 갔다 왔는데 거기에 많은 목사님들이 참석하셨어요. 보니까 일 층 본당 넓은 데는 다 렘넌트들이 앉고 이 층은 이제 목사님들이, 담임 목사님들이 앉아서 저도 그 사이에 껴서 은혜 받았거든요. 근데 요즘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지만 우리 교단의 몇몇 목사님의 도덕적 문제로 인해서 시험 들어서 교단 이탈하고 또 비판하고 이런 혼란의 시대가 왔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많은 목사님들이 은혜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과 대화하는데 공통적인 답변이 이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분명하고 세계복음화가 우리의 목적인데 우리가 어디를 가냐? 우리는 말씀을 따라갈 것이다. 아, 정말 진짜 전도자 목사님들이구나. 나도 그 속에 낀 것이 감사하구나. 여러분이 환경의 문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시험거리가 들려도 여러분의 판단과 결정의 기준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의 복음과 세계복음화라는 우리 인생의 목표가 여러분의 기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특히 어떤 목사님의 그 고백이 마음에 지금도 담겨 있어요. 그리스도가 아니면 내가 우리가 누구를 오직으로 붙잡을 것이며 세계복음화가 아니면 우리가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갈 것인가. 예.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오직 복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붙잡을 것이 뭐냐면 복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복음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많이 여러분 다 알고, 불신자들도 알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지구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시를 다윗이 아름다운 왕궁에서 시상이 떠올라서 쓴 게 아니고요. 악신 들린 사울 왕으로 인해서 도망하는 죽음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아름다운 사람들의 시는 아름다운 곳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쓴 거지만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죽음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쓴 것이 시편 이십삼 편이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은 성도 여러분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쉬지 않고 지키시며 여러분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광야 같을지라도 자기의 품에 안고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에 찾아오는 문제, 위기만 여러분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을 바라볼 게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간의 갈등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에 또는 삶의 위기로 인해 두려움이 올 때에 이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럼 우리 안에 있었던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평안함이 여러분 안에 채워질 겁니다.
자, 세 번째로 복음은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힘인 성령 충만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억울하게 감옥에 간 전도자 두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죄 져서 벌 받아서 감옥 간 게 아니라 죄 안 졌는데 억울하게 감옥 간 전도자 두 명 있는데 신약에 한 명 있고 또 구약에 한 명 있거든요. 신약에서 억울하게 감옥에 간 전도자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바울. 바울은 감옥에서 보냈던 세월이 길었어요. 바울이 도덕적으로 죄를 져서 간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 법으로 금했던 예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감옥 간 거예요. 근데 그때 감옥은 지금처럼 요즘 감옥 안 가봐서 모르지만 최신, 최신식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그때는 이천 년 전 그때는 깊은 굴 속에 낙후된 환경에서 시계도 없어요. 시간도 날짜도 모르고 또 언제 감옥에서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곳에서 기약 없이 있다가 보면 어떤 생각 들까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겠고 그 어두운 곳에 있으면 무능함도 느껴지고 또 무기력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런 감옥 안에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빌립보서가 옥중서신이거든요. 그 힘든 감옥에서 쓴 건데 이 안 좋은 환경이었지만 바울은 그 자리에서 성령 충만을 하나님께 기도했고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성령의 충만을 얻었어요. 오히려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또 골로새 교인들을 감옥 안에서 편지로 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고 감옥이 바울에게 갇힌 것이다. 구약에 억울하게 감옥에 간 전도자가 있어요. 아실 겁니다. 요시인데 예, 누군지 알겠죠? 요셉이에요. 요셉. 요셉도 억울하게 누명 쓰고 노예의 신분으로 감옥에 가게 됐지만 그 감옥 안에 있을 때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요셉은 억울한 상황이었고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성령 충만을 구했고 그 자리에 그 감옥 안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것입니다. 훗날 요셉을 만난 바로 왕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받을 자리입니다. 무응답이라고 느껴지고 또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 바울과 요셉의 고백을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 같이 여러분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회복할 힘, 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힘을 주실 것입니다. 자, 이처럼 복음은 우리가 오직으로 믿어야 할 내용입니다. 복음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그게 아니라 생명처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 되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오직으로 믿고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크게 두 번째로 이렇게 여러분이 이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로 복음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의 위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될 거예요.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구 절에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이 말씀에 나오는 여호와의 율법, 또 증거, 또 교훈, 계명, 도, 법, 이 모든 게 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하거든요. 이 복음은 여러분이 오직으로 붙잡는 이 복음은 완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소성시켜서요. 살리게 하십니다. 이 복음은 확실해서 우둔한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려지고 이해되고 믿어지고 힘이 되게 하실 겁니다. 복음은 정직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요. 복음은 순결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우리의 눈이 죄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눈이 되게 하는 거예요. 또 복음은 정결해서 영원까지 이르며 복음은 진실해서 다 의로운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참된 능력을 얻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복음의 오직으로 붙잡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이 힘을 모두에게 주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 복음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의 마음과 마음의 생각과 뜻을 올바르게 지켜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생각으로 갈 수 있고 우리가 잘못된 뜻으로 가려고 해도 복음의 말씀이 우리를 다시 올바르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오직 복음이 될 때, 복음은 살아있는 복음이에요. 그냥 성경에 기록된 옛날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복음이고 여러분을 치유하며 살아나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죄와 지옥과 사탄의 권세로부터 구원받은 것이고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족과 현장의 영혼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이 그리스도 복음이거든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불신자들은 이 복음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복음을 미련하게 보고 또 복음 가진 여러분도 미련하게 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복음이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하기 때문에 이번 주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붙잡으라? 오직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복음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을 때, 다시 말해서 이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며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을 얻을 때 복음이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귀한 것이 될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십 절에 보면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무엇이? 바로 이 복음이. 복음은 우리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고 복음은 여러분들에게 송이꿀보다 더 단 것입니다. 이 본문의 이 순금은 용광로에서 순결하게 잘 정련된 금으로서 가장 희귀하고, 진짜 얼마 없거든요. 가장 희귀하고 비싼 값어치가 있으며 사람들이 갖기를 가장 열망하는 보물입니다. 아주 비싼 건가 봐요. 그런데 복음은 이렇게 비싼 값어치 있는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이 오직 복음은 세상의 그 모든 돈보다 여러분 더 사모할 것이에요.
이 송이꿀은, 예, 저도 맛을 못 봐서 모르는데 주석책을 보니까 깊은 골짜기에서 얻을 수 있는 매우 순순한 덩어리 꿀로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나타내는 최고의 상징이래요. 한번 맛을 보고 싶어요. 얼마나 좋은지. 근데 복음은 이렇게 최고 즐거움을 상징하는 송이꿀보다 더 즐거운 가치가 있는 겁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그랬어요. 하나님, 이 송이꿀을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좀 맛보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더 귀한 복음을 너가 은혜로 주지 않았냐. 예. 송이꿀보다 더 즐거운 이 복음의 맛을 모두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나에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의 꿀보다 더 다니이다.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이 꿀보다 여러분에게 더 달고 힘이 되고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세상 그 무엇보다 더 귀한 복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오직 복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복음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드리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니라 오직 복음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복음을 오직 복음으로 붙잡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미션이 시편 십구 편 십일 절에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주의 종이 이것을 경고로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복음으로 경고를 받고 복음을 지키는 것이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을 수 있는 비밀이에요. 자, 첫 번째로 복음으로 경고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복음으로 경고를 받아야 한단 말이 뭐냐면요, 우리의 의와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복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착하게 살고 남을 돕는 일을 평생 해왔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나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게 복음으로 경고를 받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지만 복음으로만 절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십구 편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자기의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다윗은 숨은 허물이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깨달을 수 없는 많은 죄악들이 있음을 고백했고 여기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번 주에 이런 죄 저를 죄를 졌구나. 근데 내가 깨닫지 못한 죄도 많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자신의 죄악들을 백분의 일이라도 아는 자는 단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그만큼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사-, 삶의 행위로는 죄가 많다는 거죠. 그런, 그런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은 깜깜한 터널과 터널에서 생명의 빛과 같은 해답입니다. 뭐라고 나왔냐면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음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는 결코 우리의 의와 노력과 열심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이 절 삼 절 가사에 보면, 어, 여기랑 관련된 힘이 되는 가사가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찬양 멍 때리면서 불렀는데 이거 알고 나서 부르니까 정말 힘이 되는 거예요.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삼 절에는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이렇게 그리스도 없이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를 통해 완벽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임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경고를 받는 것이며 복음을 오직으로 의지하는 길입니다. 자, 두 번째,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복음을 지키란 말은 뭐냐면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 복음의 말씀을 받았으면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말과 기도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반석 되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구속자 되심을 믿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마음으로 묵상함으로써 복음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행위의 범죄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었고 입의 말과 마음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을 인생의 비와 바람과 창수에도 무너지지 않게 하는 반석이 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죄와 지옥과 사탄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구속자이십니다. 이렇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마음으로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다면 이 언약의 말씀 붙잡고 이번 한 주간 기도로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복음을 지키는 거요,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는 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노출되기 쉬운 죄로부터 여러분 자신을 지키게 하며 여러분의 입의 말과 마음이 온전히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으로 경고를 받고 복음을 지킴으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오직 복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어, 오늘 그 대표 기도하신 장로님과 짠 거 아닌데 잘 연결되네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성도들 기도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에 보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믿는 모든 자의 본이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 교회 성도들은 믿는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되었는데요. 그들이 교회가, 그 교회가 믿는 자들의 본이 된 비밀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라. 그들은 복음이 말로만 복음이, 입술로만 복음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의 복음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믿는 자들의 본이 된 것입니다. 이 시대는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시대예요. 아름다운 교회 건물, 아름다운 찬양 소리, 경건의 모양, 모양을 갖춘 예배의 모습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사라진 시대인 것입니다. 복음이 오직 복음되지 못한 교회와 성도들은 이처럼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복음이 말로만 복음인 자들이에요. 그러나 오직 복음의 교회, 오직 복음의 신자들은 경건의 능력을 가진 자들이에요. 복음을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교회 이사할 때쯤 돼서 기도 많이 했거든요. 하나님, 아름다운 교회당을 가진 교회 많은데 우리 교회는 왜 그런 교회가 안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 준 거예요. 경건의 모양만 갖지 말고 경건의 능력을 가진 교회 되라는 것이다. 오직 복음 가진 교회, 오직 복음을 누리는 성도들의 교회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교회예요. 바로 그 교회, 이 교회 아니냐는 마음을 주시면서 큰 힘을 얻게 됐어요. 성도 여러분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복음을 오직 복음으로 믿어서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요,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성도가 되시며 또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고 주변의 불신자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전도제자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성취될 축복의 말, 말씀 오늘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중요한 얘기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 복음을 오직 복음으로 믿읍시다.
복음을 오직 복음으로 믿읍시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귀한 그리스도의 복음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붙잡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다양성의 세상 속에서도 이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얻게 하시며 이 복음을 많은 자들에게 빛을 비추어 살리는 전도제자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